나침반이 방향을 가리키는 원리를 알아보고 자석과 클립을 이용해서 나침반을 만들어 봅니다. 나침반을 평평한 곳에 놓아두고 바늘이 가리키는 방향을 관찰합니다. 이때 주변에 자석이나 철이 있는지 확인하고 반드시 치우도록 합니다. 막대 자석을 이용해서 원형 자석의 N극과 S극을 표시합니다. N극에 달라붙었으니까 S극, 반대쪽은 N극이 됩니다. 바늘 우드락 가운데 홈에 표시한 N극과 S극을 맞추어서 바늘을 끼워주도록 합니다. 페트리 접시 뚜껑 위에 나침반 우드락을 놓습니다. 이 위에 페트리 접시를 올리고 그리고 물을 넣습니다. 물 위에 나침반 바늘 우드락을 띄우고 바늘이 움직임을 멈추면 페트리 접시를 돌려서 바닥의 나침반 방향과 맞춰주도록 합니다. 일 번의 나침반이 가리켰던 방향과 같은지 비교해 보도록 합니다. 클립의 끝을 손으로 잡고 막대 자석의 하나의 극으로 한 방향으로 여러 번 문질러 줍니다. 페트리 접시의 물 위에 클립을 띄웁니다. 클립을 물에 천천히 올려놓아야 물에 뜰 수 있습니다. 나침반이 가리켰던 방향과 비교해 보도록 합니다. 나침반의 자침은 자석으로서 나침반의 S극은 남쪽을 향하고 나침반의 N극은 북쪽을 향합니다. N극은 북쪽을 뜻하는 노스, S극은 남쪽을 뜻하는 사우스를 나타냅니다. 나침반이 남쪽과 북쪽을 가리키는 이유는 지구가 거대한 자석과 같기 때문입니다. 지구의 북쪽은 자석의 S극 성질을 띠고 남쪽은 자석의 N극 성질을 띱니다. 자석에 붙는 물체에 자석을 문질러 자성을 지니게 만드는 것을 자화라고 합니다. 금속인 클립을 자석으로 문지르면 자화현상으로 인해 자석의 성질을 가지게 되어 나침반과 같은 역할을 합니다.